여러분, 이 얘기 있잖아요. 이 조금 전에 요거 열받아님이 지금 말이 되는 기사를 써야지 믿지 그러잖아요. 중국 해군력 미국 제쳤다. 뭐 CNN 20년간 3배로 증강했다. 이렇게 얘기가 이런 얘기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근데 여러분, 이걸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중국이 미국보다 사람이 많다. 중국이 미국보다 배가 많다. 군함이 많다. 네, 그 정도 얘기입니다. 군함이 많다고, 군함이 미국보다 많다고 해군력이 더 센 건 말이 안 되죠. 중국이 인구가 미국보다 더 많으니까 미국보다 더 세다. 이렇게 말하는 거와 단순 그 배의 그 숫자가 아니라 질의 문제도 정말 중요한 문제죠. 자, 그렇긴 한데 중국이 거의 미친 듯이 이 군비 증강을 하고 있는 게 문제죠. 지금 중국이 미국에 이어서 캐터필터를 가지고 있는 두 번째 항모 중에서 지금 자체적으로 캐터필터를 제작하는 나라가 없거든요. 프랑스도 미국 거 갖다 쓰는 건데, 이 세 번째 항모가 이게 10만 톤급에다가 이 푸젠함이 디젤 추진이고 8만 톤, 이거 8만 톤 만수 배수량 10만 톤급이라고 얘기하는데 8만 톤급, 저런 거를 지금 중국이 만들고 있습니다. 자, 문제는 미국은요. 미국이 중국한테, 중국이 이제 어려운 게 보세요. 미국은 이렇게 여기도 봐야 되고 전 세계를 봐야 됩니다. 그죠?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봐야 되고, 미국은 전 세계를 봐도 되는데, 봐야 되는데, 중국은요. 중국은 이렇게 보고 있죠. 그러니까 중국이 이게 순차적으로 자기네들이 해군력을 길러서 대함미사일이라고 해서 여기 제1도련선이라고 하죠. 이 첫 번째 이 섬들 연결하는 이를 쭉 요렇게 되는 거를 일단은 이 안에는 들어오지 마 하겠다. 이렇게 남중국해까지 해서 이렇게 일본 섬들하고 해서 이걸 제1도련선, 그리고 이제 제2도련선 이렇게, 이게 뭐죠? 무슨 화구죠? 북마리아나 제도 여기 이렇게 괌 이렇게 해서 쭉 해서 이쪽으로 제2도련선 해가지고 맨 마지막에 최종 목적지는 이 솔로몬 제도, 뉴칼레도니아, 여기는 여러분 그겁니다. 이게 프랑스령이고, 여기 솔로몬 제도 보이시죠? 여기 이런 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쭉 나와서 태평양을 이렇게 반띵을 하겠다. 이게 중국의 지금 전략이죠. 이 반띵을 하기 전까지는 이렇게 진주 목걸이 전략이라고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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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을 해서 여기 아프리카까지. 그래서 유라시아 대륙을 러시아와 중국 둘이 유라시아 대륙을 이렇게 싸먹겠다. 응? 지금 이게 중국의 대전략이란 말이에요. 이 중국의 대전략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일본의 군비 증강, 그러니까 헌법 개정하고 이 군비 증강을 이렇게 허용을 하는 결정적인 이유는, 아니, 돈이에요, 돈. 돈을 이 해군력 들어가고 뭐 이러는 거를 미국이 혼자 감당하기에는 너무 부담스럽지. 그래서 일본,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 그리고 우리나라도 당연히 낀다고 우리는 생각하는데 지금 이게 애매한 약한 고리처럼 우리가 지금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여기 미국의 제7함대와 함께할 프렌즈들을 지금 모으고 있고, 일본 니네도 정상국가화 한다. 그게 이제 아베가 이때까지 한 거죠. 그러면 이제 다들 일본이 뒤통수 쳤었던 역사를 기억해라 뭐 이런 얘기들은 하겠지만, 지금 상태에서 중국의 부상과 중국의 도전에 지금 미국은 동맹국들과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는 거고, 일본의 군비 증강을 허용을 하는 이런 과정인 거다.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중국이 배 찍어내는 거하고 기술력 올려가는 게 여러분, 이게 계속 방치를 했을 때, 이게 금방 따라잡힐 수도 있다. 2050년 정도에는, 앞으로 한 30년 정도에는 미국도 같이 개량을 해야죠. 미국도 같이 개량을 하고 예산을 포함하고 이 레이스를 해야지, 그냥 중국은 쭉 달리는데 미국은 멈춤하면 금방 잡힐 수도 있는 문제다. 그래서 2050년 정도까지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게 이번 이 중국의 부상과 이 중국의 도전에 따른 이 아시아 태평양에서의 중국과 미국의 경쟁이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많은 사람들은 2050년까지 가야 윤곽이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보는 사람들은 중국 쪽 사람들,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데 그런 거고, 뭐 이거는 중국이 절대 중국이 포기할 거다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고. 자, 몇 년을 갈까요? 지금 이제 중국이 이제 구축함에서 이 구축함이 미친 거예요. 미사일 구축함들을 구축함, 신형 구축함이 보세요. 신형 구축함이 지금 세 대째가 취역을 했는데 지금 이게 진수된 게 지금 5대거든요. 그러니까는 곧 8대가 취역을 한다는 겁니다. 중국 신형 구축함 3대가 취역을 확인했다. 그러니까 진수된 게 8대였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진수는 물에 띄우는 겁니다. 물에 띄운다고 바로 군사작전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물에 띄우고 나서 거기에 있는 그 해병들도 배청이 되고 지휘관도 배치가 되고 함포 같은 것도 배치가 되고 운용훈련도 하고 기타 등등. 야, 이 배가 준비됐냐? 네, 준비됐습니다. 그러면 취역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거예요. 진수는 물에 띄우는 거, 취역은 말 그대로 이제 군부대에 편성이 돼서 작전을 하는 거 이건데, 지금 중국이 구축함을 8대를 지금 진수를 했단 말이에요. 8대를 진수를 하고 8대를 지금 또 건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16대가 된다는 거죠. 그게 뭐라고? 13,000톤급이요. 4세대인 50055형. 그러니까 이게 13,000톤급 구축함인데, 이거를 지금 중국이 지금 3대를 취역을 시켰고, 그리고 5대가 취역 대기 중이고 8대가 건조 중이다. 이건요 여러분, 어우 쉣. 응?
진짜 완전히 숏 같은 얘기입니다, 이게. <laughs> 그러니까 이게 다들 하는 얘기가 중국이 군함을 찍어내고 있다 이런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래서 이제 미국의 이제 국내 정치적 상황인데, 그때 이제 트럼프도 그렇고 뭐 이제 계속 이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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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제 이런 보도까지 나왔었죠. 항모 구축함 늘리는 미 중국 해군, 돈 없는 미는 유지 보수도 버겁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미국이 예산을 어떻게 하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저런 전체주의 국가들은요, 예산을 30%, 40% 옛날에 그거예요. 냉전 시대에 미국하고 경쟁하려고 소련은 GDP의 40%를 군사비에 딸려 박은 거 아닙니까? 지금은 중국은 군사비 5%, 10%만 써도 여러분, 10%만 써도 미국 국방비 따라잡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간에 대단히 심각한 상황이다. 그래서 이게 일본의 군비, 일본의 이제 정상국가를 허용하는 미국의 그 배경에는 옛날같이 혼자서 다 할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닌 게 정말 큰 영향을 주는 거죠. 아무튼 이번에 아베의 피습 이후에 일본의 헌법 개정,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엄청나게 그 민주당하고 이쪽에서 뭐 일본을 반일을 세우고 정치 투쟁을 엄청나게 할 텐데 그거에 대한 어떤 대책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